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모란장 자매농원이에요. 와, 관엽식물 이게 멋있네. 색깔이 몇 가지 색깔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요거는 벵갈고무나무인가 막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겠고요. 요것도 옛날부터 많이 나왔던 건데 이게 벵갈고무나무인가? 헷갈리네요. 옛날에 알았었는데. 멋있네요. 그거는 세포트 5,000원. 바위솔들, 거미줄 바위솔 뭐 골고루 있네요. 아앙무도 섞여 있고 선인장도 섞여 있고 바위솔들도 다 섞여 있네요. 이렇게. 요거는 신도가 있고요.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약간 이게 뭐지? 파랑새는 아니고 뭔지 모르겠습니다. 요건 샴페인들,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부스럴기인지 수빙인지 모르겠네요. 잎꽂이가 잘 되는 이런 아이들 흙이 다 덮였네. 세포트 5,000원짜리 홍등, 이런 아이들. 플로리센스, 플로렌스 그런가? 플로렌스, 플로리스, 플로렌스인가? 이름이 헷갈리네. 아악무가 요건 핑크빛이 나네요. 요건 미나. 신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핑크빛이 나는 아주 이쁜 아이네요. 흑토이가 있고요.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벽어연이 다글다글하게 있고, 와, 이거 좀 보라빛으로 물드는 이름은 모르지만은 이렇게 분생이네요. 큼직한데요.
이름?
네. 아유, 통통해. 예? 아, 큐피트 애가? 맞아요. 큐피트. 큐피트. 보라색 큐피트. 큐피트가 있고, 이거, 아, 예쁘다. 엄청나다. 이게 뭐지?
골드윈이야?
골드윈? 얼만데 이거요? 10,000원?
골드윈이야.
골드윈. 와, 좋다. 요건 철화네.
네.
무슨 철화인지 예쁘게 했겠는데?
이건 뭐예요? 골드윈이야? 골드윈?
골드윈.
윈?
3,000원. 요건 마블금. 마블금. 와. 요거는 사치철화 같아요. 마블금이 아주 멋지네요. 요것도 철화인데, 어우, 엄청난데. 이거는 뭐 하나가 떨어졌어. 사장님, 이거 하나 떨어졌어. 여기서 떨어졌나봐.
그 옆에서 떨어졌어.
어머나.
그건 본 사람 임자.
요거는 따로 심어야 되겠다.
본 사람 임자라고.
봄사람인지 주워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그거 갖다 기는 사람 한 사람밖에 없어.
야, 하나 주웠다. 이게 떨어졌어, 여기서.
나는 관리가 안 돼.
엄청 큰데 떨어져가지고. 요거 철화네, 이것도.
이거 참 이쁘다.
그러네. 저거는 더 많아, 얼굴이.
집에 가면 일이 많으니까.
그거는 뭐 큰 거 좋아하시는 분은 또 큰 거 좋아하시고, 그죠?
집에 가면 일이 많으니까 그걸 갖다가 그렇게 살릴 자신이 없어.
종류. 예. 맞아. 저런 뭐 고추 따 갖고 오시고 막 그러니까 일이 더 많은 거.
고추 따고 뭐 하고 뭐 씨. 아이고.
아유,
오늘 고추 다 따, 어제 다 땄어.
다 따셨어요?
다 따갖고 이제 오늘 퍼 돌리고.
마디바가 있고요. 아우, 여기 아주 예쁘네. 아주 탐스럽습니다. 이건 이름이 뭐였었어요? 아세요, 이거?
걔를 모르겠어.
이름 못 찾으셨어?
알아서 써놔.
마디바가 요즘 아주 그냥 색깔이 너무 예쁘게 잘 들었어요. 마디바들이. 마블금이 있고 샴페인. 마디바가 이렇게 예뻐요. 마디바들이 여기 창들도 이렇게 있고요.
제 이름은
창들은 꺼내지도 못하셨네.
골드윈.
이렇게. 이것 좀 봐.
얼마예요? 골드윈이요?
이런 애들이 관엽들 많이 갖고 오시고, 이게 저거죠.
골드윈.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어쨌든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자매농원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